하나은행 K리그2 2024 37라운드 경기입니다. 부산 아이파크와 충북 청주가 맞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홍석현입니다. 지금부터 두 팀의 경기 강성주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홈팀 부산 아이파크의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리죠. 역시나 구상민 골키퍼가 장갑을 낍니다. 3-4-3 포메이션 가동했습니다. 3백 김희승, 이한도, 황준호. 중원에 4명을 배치했습니다. 김윤성, 라마스, 임민혁, 강지훈. 최전방 공격수 3명입니다. 유헤이, 이준호, 페신이 오늘 충북 청주의 골문을 조준합니다.
네, 바로 직전 라운드는 휴식 라운드로 보냈기 때문에 그 전 안양 원정과 비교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 당시에는 역시 이동수 선수의 결장으로 인해서 back three 기반이 아닌 back four 형태의 변화를 좀 시도했었는데 중원에서 좀 수비력이 약한 부분이 좀 노출됐어요.
네. 자, 이어서 원정팀 충북 청주의 스타팅 라인업도 살펴드리죠. 정진욱 골키퍼입니다. 3-4-1-2 포메이션 가동했습니다. 3백입니다. 베니시오, 이민형, 김지훈. 그 앞선에 4명, 김민식과 김정현, 김영환과 김명순. 자, 2선엔 1명을 배치했습니다. 장혁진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최전방 공격수 2명, 사담과 탈레스입니다.
네, 충북 청주는 부산에 비해서 휴식 시간이 굉장히 작았습니다.
네.
지난 주말에 경기를 치르고 바로 오늘 화요일에 주중 라운드를 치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변화의 폭이 클 수밖에 없어요. 다만 이 권오규 감독 대행 체제에서 선수들의 위치를 잡아가면서 경기의 이 장악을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것을 많이 좀 준비했다라고 하고요.
중원에서의 패스를 주고받는 플레이나 뭐 3자 패스 이런 부분들을 좀 연습을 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네.
아, 라마스의 슈팅입니다.
하지만 라마스가 응수하네요.
<laughs> 예, 그렇네요.
볼 소유 오래 해, 패스 많이 해. 하지만 우리는 한 방이 있어. 그리고 나 라마스야. 부산이 딱 길목을 막아놨을 때는 한 방 높게 갈 수 있는 사담이라는 선수가 있다는 것도 위협적이에요.
예.
자, 압박 성공입니다.
자,
압박 성공해. 이거 숫자 괜찮아요.
밀고 올라갑니다. 먼 거리 슈팅! 정면으로 갑니다.
네.
김영환의 슈팅입니다. 이 중원에서 이 소화해줘야 되는 그런 역할들이 또 중요할 뿐더러 많거든요.
많죠.
예.
아, 잘 들어가요.
자, 왼쪽으로 찔러줍니다.
잘 들어가요.
뛰어가는 사담 살려냅니다. 자, 왼쪽 측면 동료 확인 크로스. 자, 툭 건드리는데 왼발 슈팅! 높게 뜹니다. 자, 패신이 오른발 한번 뻗어봤는데요. 자, 뒤쪽 공간.
이거 연결됩니다. 이거 연결됐어요.
자, 박스 안쪽까지 들어옵니다. 사담의 뒤쪽으로. 자, 탈레스 왼발 슈팅! 벗어납니다. 탈레스의 슈팅입니다.
사실 이렇게 장신 선수가 기대할 수 있는 건 역시 박스 안에서의 절대적인 높이인데,
탈레스에게 연결까지 시켰던 사담이었는데 일단 앞서 있었다는 판정이 나왔습니다. 자, 부산의 프리킥 라마스 왼발로 감아줍니다.
자, 아직 있어요.
오!
아직 있어요.
자, 박스 안쪽에서! 아, 그러나
네, 그리고 부심의 기가 올라갔어요.
예, 부심의 깃발이 예, 올라가 있습니다.
네. 야, 라마스 선수의 왼발 프리킥이 날카롭게 휘어져 들어갔고, 골라인을 넘어갔다라는 부심의 사인이 있었고,
자, 브루노 라마스 왼발로 오른쪽 측면 벌려줍니다. 자, 한번 멈춰 세웠어요. 강지훈 다시 라마스에게 전달. 라마스 왼발 슈팅!
때려요, 때려요. 오늘 열리면 때립니다.
예. 자, 슈팅까지 한번 마침표를 찍었던 브루노 라마스입니다. 아, 정정해드리겠습니다. 충북 청주는 멀티 득점했던 경기가 7번 있습니다. 자, 잡아놓고 앞쪽으로 연결시켰습니다.
이준호도 한번 때려봤는데요.
슈팅! 이준호의 슈팅.
네.
정진우 키퍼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자, 한 번에 뒤쪽 공간으로 밀어주는 패스인데요.
이거는 잘 들어갔어요.
자, 박스 안쪽으로 진입합니다. 뒤쪽 꺾어줍니다. 자, 왼발 잡아놓고 슛! 벗어납니다.
와, 이거는 왼발 각도 완전히 열렸고 지금 박스 안으로 사담, 탈레스가 모두 들어갔기 때문에 변칙적으로 크게 꺾어줬단 말이에요.
야, 네. 자, 김희승.
야, 이 패스 좋은데요.
자, 뒤쪽 공간으로 찔러주는 패스입니다.
자, 네.
정진우 키퍼가 마중 나옵니다. 자, 안쪽으로 볼이 튀는데요.
자, 탈레스의 오늘 존재감이
자, 탈레스의 패스. 자, 넘어지는데요. 반칙 선언됩니다.
오우.
야, 그 와중에 또 든든한 선방까지 보여주는 구상민 키퍼입니다.
네, 지금도 이 김영환 선수의 움직임, 이한도가 막아서는 과정이 있었고요.
네. 자, 다시 측면 벌려주는데요. 크로스 붙여줍니다.
어우, 세컨 볼이 오!
자, 오, 자, 한 번에 처리하지 못했습니다. 자, 박스 안쪽에서 오, 겹쳤어요. 아, 그대로 터치라인 아웃됩니다. 자, 음라파가 이제 들어가겠고요.
네.
이준호 선수를 불러들이는 조성환 감독입니다. 자, 김정현이 뒤쪽으로 크로스 깊숙하게 붙여줍니다.
오!
헤더! 아, 한번 번뜩이는 움직임을 만들어냈던 김영환 선수입니다.
네.
자, 걸려 넘어지는데요. 끝까지 버텨냈던 김윤성입니다. 라마스가 이어받습니다. 왼쪽 측면으로 벌려줍니다. 자, 사토 유헤이 노로패스 라마스 쪽으로 찔러줍니다.
자, 하지만 베니시오가 버티고 있어요.
아하, 네.
네.
자, 라마스와 베니시오의 맞대결.
자, 조성환 감독은 이 장면에 대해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자, 양지훈이 볼을 달고 왼쪽으로 벌려줍니다. 자, 왼쪽 측면 연결이 됩니다.
아, 경기 막판으로 갈수록 양팀 기동력 싸움입니다.
자, 크로스 슛!
정성호!
골! 정성호! 선제골 충북 청주입니다.
야, 정성호가 세 경기 동안 득점이 없었던 충북 청주의 이 골 가뭄에 대한 것을 본인의 복귀를 확실하게 신고하면서 알립니다.
네. 아, 드디어 길었던 영의 침묵을 깨뜨리는 원정팀 충북 청주입니다. 그 주인공은 정성호입니다.
프리킥인데요.
이거는 직접 때리겠다는 도움닫기 동작이거든요.
자, 먼 거리에서 프리킥 직접 갑니다.
아, 때려봤어요. 네.
크로스바 위쪽으로 날아갑니다. 자, 정성호 가운데를 연결시킵니다.
자, 전방으로 못 갔어요.
네. 자, 반칙 아닙니다. 그대로 갑니다.
그리고 공격 숫자가 적지 않은 부산인데요.
자, 라마스가 음라파 슛!
자, 음라파인데요. 음라파 선방입니다.
아, 슈퍼 세이브입니다. 정진우 키퍼. 정진우 키퍼의 슈퍼 세이브가 나옵니다.
아, 이거는 완벽하게 음라파의 공간을 노렸던 라마스의 패스였고요.
자, 일단 넘어지면서 왼쪽 크로스 붙여줍니다. 헤더 벗어났어요!
자, 야!
벗어났어요!
이상준의 머리에서 떠난 공이 골문 안으로 향하지 못합니다.
날아서 헤더까지 연결을 시켰던 이상준 선수였는데요. 이상준이 뒤쪽 라마스 왼발 각도를 만들고 싶어하는 라마스입니다. 먼 거리 슈팅 벗어납니다.
자, 직접 때렸는데요.
라마스의 슈팅.
네.
아, 한번 날카롭게 때려봤던 라마스였는데요. 자, 볼 살짝 잃어버렸어요. 자, 오른쪽 측면에서 붙여줍니다. 자, 그대로 슈팅!
오, 야!
벗어납니다. 야,
손휘의 발리, 네.
바이스클 킥
정말 멋진 슈팅이 나왔고요.
아크로바틱한 슈팅을 시도했던 손휘입니다. 자, 탈레스. 자, 넘어지는데요. 자, 그대로 갑니다. 양지훈이 뒤쪽으로 연결을 시킵니다. 자, 긁어냈던 천지현 선수인데요.
네.
터치라인 아웃됩니다.
추가 시간이 7분 주어졌는데, 아, 끝내네요.
네. 자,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하나은행 K리그2 2024 37라운드 경기 부산 아이파크와 충북 청주의 맞대결 최종 스코어는 1대0. 충북 청주가 승리를 하면서 리그 10경기 무승, 리그 2연패를 끊어냅니다.